자, 지금 현재 보시면 이런 상태로 되어 있는데 배관이, 대배관이 행주관 자체가 이렇게 일자로 쫙 빠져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음.
물이 좀 내려가긴 하는데 에어가 차서 잘 안 내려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런 상태라 그러면 재수를 한번 뜯, 뜯기는 해야 되는데 지금 물방울이 솔솔솔솔 올라오는 걸로 봐서는 변기 안에 뭐가 걸려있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일단은 장비 다 들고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요거는 이걸로 가능할 것 같아요. 정심까지 다 뻥 뚫렸어요. 여기가 정심이거든요. 뻥 뚫렸어요. 이게 단순 막힘이 아니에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쪽으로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변기 자체가 구형 변기예요.
구형 옛날 거요?
예, 옛날 구형 변기예요. 구형 변기고 여기 S자로 꼬인 데 있죠. 여기 S트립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자체만 봐도 이게 굉장히 얇아요.
네네. 네.
이쪽이 굉장히 얇아요. 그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똥이라는 녀석을 요렇게 싸는 사람도 있고 <laughs> 이렇게 싸는 사람도 있어요.
어, 어.
그죠? 이해가시죠?
네네네.
이, 만약에 요렇게 싸면 괜찮아.
어.
근데 이렇게 싸버리면 물을 내리면서 휴지를 내려야 돼.
물을 내리면서 휴지를 내려.
예, 물을 내리고 나중에 휴지를 버리셔야 된다.
아,
여기 휴지 안 버려요.
휴지 걸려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는 그
잘못 뭐가 들어갔어요. 옛날,
근데 문제는 똥덩어리랑 같이 걸려 있었어요.
아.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단순 막힘이냐고.
옛날, 옛날에 어떻게
그래서 주의사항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만큼 보는 건 상관없어요. 요 뚜껑만큼 보는 건 상관없어요. 그냥 내려도. 근데 굵기가 요거 반만 하게 된다. 그러면 물을 먼저 내리시고 휴지를 내리셔야 돼. 그래야 내려가요.
변기를 바꾸면 어때요?
변기를 바꾸게 되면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죠. 근데 멀쩡한 변기를 뭐하러 바꿔?
아, 그럼 상관이. 근데 이게 뭐,
이거 싸봐야 한 십몇만 원밖에 안 해요. 변기가 십몇만 원에서 비싼 건 백몇만 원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 변기가.
음, 할 필요도 없고.
근데 백몇만 원까지 가는 건 우리도 비추야. 왜? 한 번 걔는 막혀버리면 무조건 변기 한번 뜯어야 돼.
아,
여기처럼 한 번 꺾인 게 아니라 얘는 세 번, 네 번씩 꺾여 있거든. 이 장비가 안 들어가요.
아.
뭔 말인지 아시죠?